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교대역 로이어즈타워 지하 식당가에 자리한 교대 왕돈까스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돈가스와 함박가스, 생선가스와 치킨가스예요. 교대역 팔 번 출구 바로 앞 로이어즈타워 지하엔 식사 시간엔 빈자리 찾기 힘들 정도로 북적이는 푸드코트가 자리합니다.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 경쟁력을 갖추지 못하면 바로 짐 싸서 나가야 하는 곳이에요. 덕분에 식당가의 일원으로서 일 년 이상을 버텨낸 곳이라면 평균 이상의 맛을 내줄 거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인근 직장인들이 텍사스 소떼 마냥 몰려들 점심시간이 도래하기 전에 서둘러 방문했어요. 푸드코트 깊숙이 자리한 교대 왕돈가스의 사장님께서도 장사 준비에 한창이셨습니다. 식사가 가능한지 여쭙고 메뉴판을 정독했어요. 돈가스와 함박가스가 한 접시에 담겨 나오는 메뉴와 생선가스와 치킨가스를 한꺼번에 즐길 수 있는 구성을 놓고 고민하다가 이게 뭐하는 짓인가 싶어 두 가지 모두 부탁드리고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주도 한 병 청해받았습니다. 대형 빌딩 지하 푸드코트에서 만난 소주가 예비군 훈련장에서 십수년 만에 재회한 유년시절 깜보만큼이나 반가웠어요. 기름이 채 달궈지지도 않은 시점에 기습 방문한지라 빈 테이블 앞에 두고 기울여야만 했던 깡소주가 적지 않았습니다. 주문한 메뉴 중 먼저 테이블 위에 오른 것은 돈가스와 함박가스였어요. 교대 왕돈가스라는 상호에 과장이 섞이지 않았음을 확신케 하는 사이즈입니다. 가끔 보면 왕은커녕 군의 칭호를 받기에도 부족한 크기의 돈가스를 왕돈가스라 칭하는 업장이 있는데 교대 왕돈가스의 경우엔 성군의 자질이 충분한 진짜 배기 왕돈가스를 내주더군요. 영토 확장에 모든 역량을 집중한 것이 아니라 내정에도 적잖이 공을 들인 모양입니다. 크기뿐만 아니라 두께도 상당했어요. 깡소주의 굴레에서 벗어나 처음으로 맛본 것은 돈가스였습니다. 습식 빵가루를 사용한 데다 소스를 듬뿍 끼얹어냈음에도 불구하고 입천장의 안위를 위협하기에 부족함이 없을 만큼 바삭하네요. 두툼한 돼지 등심이 탄탄한 식감을 자랑합니다. 주인공을 돋보이게 하는데 일가견이 있던 마일드한 소스도 음식남의 취향에 잘 맞았어요.
눈이 번쩍 뜨일 만큼 대단한 맛은 아닐지언정 딱히 모자란 구석도 찝어내기 힘들었던 준수한 돈가스였습니다. 돈가스를 맛봤으니 이제 함박가스를 즐겨볼 차례네요. 기대 이상으로 고기고기합니다. 돼지고기와 소고기를 같은 비율로 섞어 쓰신다 들었는데 진한 육향과 촉촉한 식감, 넉넉한 육즙에 이르기까지 두루 만족스러웠습니다. 함박가스가 아닌 함박스테이크로 등장했다면 금상첨화였겠으나 한 시간 남짓한 점심시간에 하루 손님의 대부분이 집중되는 곳이다 보니 튀기고 굽는 작업을 동시에 진행하는 것이 쉽지는 않았을 테지요. 머릿속으론 충분히 이해가 되는 상황이었지만 마음 한구석엔 사격 국가대표 상비군에게 통신병 보직을 부여한 것 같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철판에 노릇노릇하게 구워 스테이크 소스를 곁들여냈다면 배 이상의 만족도를 선사해줬을 것임이 분명해 보였어요. 옅은 커피향을 머금고 있었던 독특한 소스가 곁들여진 양배추 샐러드와 고슬고슬하게 잘 지은 흰쌀밥도 곁들여가며 돈가스와 함박가스의 대부분을 위장 속으로 옮겨 담았을 즈음 이어서 안주 삼을 치킨가스와 생선가스가 등장했습니다. 공유하는 소스를 넉넉히 부어냈던 첫 번째 접시와는 달리 타르타르 소스와 치킨가스용 소스가 별도로 제공됐어요. 박진감 넘치는 비주얼의 치킨가스와 생선가스를 앞에 두고 있자니 자연스레 위장이 리셋됩니다. 두 번째 소주병의 첫 번째 안주거리는 치킨가스였어요. 정형된 형태로 보아 안심을 튀겨냈음이 분명해 보였고 안심 특유의 퍽퍽함이 동반되진 않았을까 저어했으나 한입 베어무는 순간 바로 안심할 수 있었습니다. 완벽한 기우였어요. 닭가슴살에서 육즙을 느껴보신 적 있으세요? 아직 경험해보지 못하셨다면 지금 바로 교대역으로 출발하세요. 치주질환을 앓고 계신 어르신들도 무리 없이 섭취하실 수 있을 법한 부드러움과 습윤밴드 못지않은 촉촉함을 갖춘 치킨가스를 만나보실 수 있을 겁니다. 개인적으로 돈가스나 생선가스에 비해 치킨가스에 대한 선호가 덜한 편인데 교대 왕돈가스에서만큼은 가장 맘에 드는 메뉴가 치킨가스였어요. 이어서 맛본 생선가스도 식자재 왕도매마트에서 킬로그램당 오천 원꼴에 판매하고 있는 냉동 생선가스에 비해 월등히 나은 퀄리티를 보여줬으나 치킨가스의 임팩트가 워낙에 강렬했던 탓에 상대적으로 만족도가 덜했습니다. 교대 왕돈가스의 돈가스와 함박가스, 생선가스와 치킨가스를 한 점 남김없이 먹어치우기까지 그리 오랜 시간이 필요치 않았음은 물론이지요. 입가에 묻은 기름기 닦아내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